도쿄의 베스트 먹거리 두 번째는 인도 커리만큼이나 유명한 파쿠모리 카레다. 도쿄의 최첨단 유행이 살아 숨쉬는 시부야 거리. 커리의 본고장 인도 사람들에게도 인기 만점이라는 커리가 있는데 그 정체를 알아보자. 이곳이 바로 그 커리를 판다는 곳. 이곳의 커리는 외형이 좀 특이해 보이는데 사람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あの彼に連れられて紹 介してもらって行きました。
한번 먹어보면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한 번 먹어보기만 하면 잊을 수 없다는 그 맛. 그 맛에 반해 몰려온 사람들, 입안으로 카레가 쏙쏙 들어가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갈 만큼 맛깔스러운 커리. 그 맛의 비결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어, 제가 그 맛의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서 지난 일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어, 일본의 유명하다는 카레집을 다 찾아가서 먹어보고 어, 맛을 비교해보고 만드는 방법도 배워보고 그렇게 연구를 거듭한 결과 드디어 맛있는 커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냈죠. 사실 지금도 더 맛있는 커리를 만들기 위해 연구 중입니다. 백 명이 먹고 백 명이 다 맛있다고 말할 때까지 계속 연구할 겁니다. <laughs> 지금부터 파쿠모리 카레 만드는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커리에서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인 밥. 고슬고슬하게 지어낸 밥을 퍼서 동그랗게 접시에 담고 밥 위에 올릴 카레를 준비하는데 보통 카레와는 모양이 다르다. 이것이 바로 드라이 카레라고 불리는 건데 드라이 카레는 닭고기, 돼지고기, 양파, 당근 그리고 분말 카레를 여덟 시간 동안 볶은 것을 말한다. 오랜 시간이 걸리는 드라이 카레는 한꺼번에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서 숙성시킨 뒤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덜어서 사용한다고.
아, 여기까지가 일 단계예요. 아, 다음 해야 할 일은?
주걱으로 드라이 카레를 얇게 또 얇게 펴주는데 얇으면 얇을수록 씹히는 맛이 좋아지기 때문에 정성껏 아이들 보듯이 잘 펴줘야 한다. 그 다음 다시 커리가루에 양파, 토마토, 바나나, 사과를 넣고 무려 사십 시간이나 끓여 걸쭉하게 만들어둔 프렌 카레를 데워주는데 프렌 카레 역시 미리 만들어둔 다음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데워준다. 따끈하게 완성된 프렌 카레를 드라이 카레를 얹은 밥 위에 살짝 부어주고 파슬리로 마무리 장식까지 하면 도쿄 최고의 인기 음식인 파쿠모리 카레 완성! 향긋한 카레향이 감도는 파쿠모리 카레! 살짝 한 숟가락 떠올리면 음, 침이 꼴깍! 이 순간을 위해 기다렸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파쿠모리 카레를 먹으러 오는 건가요? 음식 준비가 한창인 주방처럼 가게 안도 먹을 준비를 끝낸 사람들로 가득한데 드디어 테이블에 들어오는 파쿠모리 카레! 테이블에 올려놓기 무섭게 입안으로 들어가는데 맛이 어때요? 아, 대답 좀 해보세요. 네?
맛있어요.
단순히 맛있다고 말하는 건 부족해요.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독특한 맛이 있는데 음, 일단 드라이 카레가 아주 쫀득한 맛을 냅니다. 보통 카레와는 달리 씹히는 맛이 있어요. 음, 어, 그리고 플레인 카레는 아주 진한 맛이 나요. 이 모든 맛이 조화를 이뤄서 어, 환상적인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전 여기가 처음이에요. 남자친구가 오자고 해서 왔는데 어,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에, 어, 남자친구가 이런 맛집을 알아냈으니까 칭찬을 해줘야겠어요. <laughs> 앞으로 매일 파쿠모리 카레를 먹으면서 데이트를 할 생각입니다.
파쿠모리 카레를 맛보자고 멀리서 원정을 온 사람도 있는데.
아, 집에서 이곳까지 오려면 세 시간이나 걸려요. <laughs> 예전에 우연히 포장해서 파는 걸 먹어봤는데 어, 그 맛을 <laughs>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리가 멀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기 와서 먹고 가요. 어, 먹고 집에 갈 때는 또 포장해서 사가요.
파쿠모리 카레 최고예요.